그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새로 나오는 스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삐아나 스킨이에요. 원래 리번 PV에 나왔던 점퍼가 새로 스킨으로 추가가 됐어요. 삐아나 전용이고 삼성 스킨입니다. 근데 딱히 달라진 거 없어요. 그냥 점퍼만 입은 거야. 이 천명마크를 찢은 게 원작 리번 PV에 나왔던 장면이라서 그대로 재현을 해놨어요. 그 다음은 리타 수영복, 중선 명칭으로 영철이고요. 한선 명칭으로 팬텀아이언이죠. 그 팬텀아이언의 새로운 스킨입니다. 수영복 스킨이에요. 오우야, 뒷부분도 퀄리티 보소. 머리도 양갈래로 묶은 것 봐. 귀여움과 섹시함을 이제 동시에 잡은 그런 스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보시면은 지금 모션이 완전 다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모션이 아니라 이펙트가. 공격 이펙트가 약간 파도. 보시면 이렇게 물결 치는 거 보이세요? 물결 치는 거? 공격 이펙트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전기 이펙트에서. 자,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거 지금 제가 소리를 못 켜가지고 못 들려드리는데, 이거 바뀐 스킨을 착용하고 공격을 하면은 약간 물방울 터지는 그런 소리가 계속 들려요. 네, 그런 것도 구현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일단 멍멍이도 파란색으로 바뀌었고요. 기본적으로 멍멍이도 파란색으로 바뀌었고, 요 주변에 그 필살기 발동 시 아래에 나오는 장판도 보시면은 이제 그 파도 치는, 해변가에 파도가 약간 샥 하는 그런 파동? 물의 파동? 뭐 그런 형식으로 바뀌었어요. 와, 멍멍이 봐. 멍멍이 존나 시원해 보여. <laughs> 세 번째로 알아볼 항목은 3.3 버전에 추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select 보급이라는 컨텐츠입니다. 컨텐츠라기보다는 이제 보급 형식이 바뀌는 거예요. 새로운 보급이에요. 새로운 보급. 원래 기존에 있던 확장 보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캐릭터 하나가 뭐 미호에서 대충 랜덤 하나 던져놓고 그거 딱 하나만 보급을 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 바뀐 select 보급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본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본인이 확장 보급 셋 중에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看一个事情有
지금 보시면은 임시로 나온 게 월광, 귀메이, 스로냐인데 여기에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확장 보급을 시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是扩充基本的话 可能是像
장비 보급도 마찬가지로 select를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一旦像这种扩充有
선택을 할 수 있게 본인이.
充的也是
이거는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은 요렇게 select 보급이 열리게 되면은 총 5가지의 항목이 있고요. 여기에서 본인이 선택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탈레스의 스루트를 선택을 했어요.
탈레스 수르트 선택을 하면은 이 탈레스 수르트만 확률업이 들어가고 나머지 친구들은 그냥 탈로테로 들어가는 거예요. 본인이 직접 선택을 해가지고 확장 보급, 장비 보급 진행할 수 있다는 게 매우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앞으로는 본인이 탈로테에 뽑고, 그 로테이션 중에 탈로테에 뽑고 싶은 게 있다? 그럼 로테이션 바꾸면 되는 거야, 본인이. 로테이션 딱 바꿔가지고 탈로테 그거 확률업 시켜놓고 나머지 탈로테로 집어넣고 돌리면 돼요. 물론 그렇다고 탈로테가 안 나온 건 아니죠. 네, 중간에 바꿀 수 있습니다. 맞아요. 중간에 초기화까지 가능합니다. 이벤트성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미호요에서 그냥 이대로 놓는 것 같아요. 소원이요? 그 소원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소원 부분은 아직 얘기가 안 나왔는데 그것도 뭐 차후에 3.3 버전 추가되면은 이제 그때 확인할 수 있겠죠. 네 번째 또 겁나 큰 이벤트죠. 3.1 버전 붕괴국기에 있었던 북롤스타즈 기억하시죠? 네, 북롤스타즈 시즌2가 3.3 버전에 추가가 됩니다. 근데 이번엔 북롤스타즈가 아니야. 붕탈슬러그야. PVP가 아닌 PVE, 적들을 잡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파티를 총 4명까지 데려갈 수 있고요. 캐릭터마다 무기가 다 달라요. 보시면은 이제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기관총, 이렇게 기관총을 사용을 하고 다른 캐릭터들도 전부 다 이제 스킬이 다릅니다. 공격 타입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생레사 캐릭터는 포탄을 발사해요. RPG. 월호는 화염방사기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제레는 샷건을 발사해요. 이번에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를 3.3 버전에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대가 되네요. 이런 식으로 나와있죠 지금 공격 타입에 대해서. 여기 지금 이렇게 생레사 아인슈타인 이렇게 보이는 게 기관단총 쪽이고, 귀메이나 생쿠라구나. 귀메이나 생레사 들고 있는 게 저거 로켓 런처 쪽. 월호는 화염방사기, 제레는 샷건. 거기에 지금 아직 안 나왔는데 빔도 있는 것 같아요. 레이저 빔도. 마지막은 업데이트 사항 중에 솔직히 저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기억전장이 개편이 됩니다. 기억전장이 개편이 돼요. 정확히 말하면 개편이라기보다는 이제 등급이 하나 더 생기는 건데, 원래 지금까지 있었던 초급, 중급, 고급 그 이상 종급이 새로 추가됐습니다. 네, 리메이크가 아니에요. 종급이 새로 추가된 거예요. 이 부분은 영상이 지금 안 나와 있어가지고 못 보여드리는데, 80레벨부터 85렙, 80레벨이면 80렙 돌파겠죠. 네, 80렙 돌파를 하신 분부터 85렙까지 그 사이에 있는 유저분들은 이제 앞으로 종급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종급 같은 경우에는 고급보다 보스의 HP가 제가 지금 대충 봤는데 한 2배에서 3배 그 사이 정도 많은 것 같아요. HP가.
그렇게 되면 앞으로는 one cycle clear, 2사이클 클리어 그게 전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 3.3 버전 기억전장에 새로 추가될 탱크 보스입니다. 그 탱크 보스에 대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인 공격 패턴은 계속 지속해서 유저를 따라오는 이제 그 뭐야, 기관총? 네, 기관총 모션이 기본적으로 달려있어요. 유저를 계속 쫓아옵니다. 계속 계속 쫓아오고 탱크 보스에 가까이 붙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장판을 발사해요. 네, 보스 이름 평화의 사자고요. 이런 식으로 이 장판을 발사합니다. 가까이 가면 무조건 장판 발사해요. 장판 5발 총. 최대 5발이고 한 대당 화염 데미지가 474가 들어가네? 야, 장난이 높다. 이게 앞으로 가면은 상관이 없는데 옆으로 넘어가거나 뒤로 가게 되면은 그때 발사하는 거예요. 다음 빔 패턴. 이제 빔 패턴 말고 돌진 패턴이네요, 이거는. 네, 기본 패턴 중 하나인 돌진 패턴입니다. 돌진 패턴하고, 오, 뭐야, 돌진 중에 뭐야, 이건 처음 본다잉? 돌진 중에 드리프트도 사용하네요. 완마 개쩐다잉. 데미지 센 것 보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움직일 때 바퀴 주변에 있으면은 맞나봐요. 네, 돌아가는 바퀴 주변에 있으면은 데미지가 들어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후진도 안 해. 와, 방금 후진하는 거 봤어요, 님들? 위치가 되게 애매하니까 후진하는 것 봐. 이것 봐요, 후진하는 것 봐요, 방금. 후진해서 따라옴. 오우야. 네, 후진 패턴이 있고요. 다음은 어떤 걸까? 아, 쌍둥이 빔. 네, 빔 패턴입니다. 이것도 기본 패턴이에요. 빔 패턴인데, 처음에 유도선이 발키리를 따라오고요. 그 이후에 빔 발사하는 패턴입니다. 두 번째는 이것도 이제 기본 패턴인데요. 빔을 부채꼴 형식으로 발사를 한 다음에 안으로 모으거나 아니면 밖으로 분출시키거나, 네, 그런 식으로 쏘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 다음 패턴은 이것도 이제 주변에 갔을 때나 발사하는 패턴인데, 연발 미사일을 발사하는 패턴이 있네요. 근데 그렇게 까다로운 패턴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대망의 존나 거대한 빔을 발사하는 패턴입니다. 보시면은 유도선은 가운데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공격 주위선은 가운데 있는데 이 양옆에서도 레이저가 나옵니다. 여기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레이저는 겁나 거대 레이저가 나가는 거고, 이 양옆에는 이제 얇은 레이저가 나가는 거고. 보이시죠, 이렇게?
속성은 지금 무속성인 것 같아요. 아, 기계. 와, 네, 요것도 기본 패턴인 것 같은데 빔을 쏘면서 도네요. 돌았네 진짜로. <laughs> 야, 아니 빔 쏘면서 도는 거는 너무 사기 아닌가요? 일단 도는 건 한 바퀴 정도 도나 봅니다. 한 방향으로만 돌고 한 바퀴 도는 거니까 피할 때 반대쪽으로 잘 피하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아, 2페이지네. 이게 2페이지. 2페이지 패턴이네요. 2페이지 패턴인데 한 대 맞으면은 진짜 어지간해서는 그냥 죽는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도나봐요. 요것도 이제 2페이지에 나오는 패턴인데 HP가 까지게 되면은 요 부분에 철판이 빠집니다. 철판이 사라져요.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봤을 때 여기에 지금 철판 있는 거 보이시나요? 철판 보이죠? 철판. 이 철판이 HP가 일정량 이상 빠지게 되면 사라져요. 사라지고 여기에 있었던 드론을 소환을 합니다. 최대 한 번에 4기까지 소환을 하게 되고, 이 드론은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며 땅에 내려온 이후 폭발을 합니다. 제가 근데 상대를 해봤는데 확실히 저 패턴이 되게 좀 까다로운 게 회피 타이밍이 잘 안 나와요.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존나 큰 패턴인 핵폭발 패턴이에요. 핵폭탄을 던지게 되면은 요렇게 아래쪽에 마크가 생기고요. 마크가 다 줄어들면 핵폭탄이 터지게 됩니다. 근데 요게 이렇게 보스 뒤에 있으면 안 맞나봐요. 기믹이 보스 뒤에 있으면 안 맞는 기믹인가봐요. 일단 여러분들도 3.2 버전에 추가되는 11챕터에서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지금 있는 패턴이 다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패턴은 다 보실 수 있어요.